포착. 상공의 적 방첩 비행기 다수 출현.
Just give me a reason to keep my heart beating. Don't worry, it's safe right here in my arms. As the world falls apart around us, all we can do is hold on, hold on. Take my hand and bring me back. Yeah. I risk everything if it's for you. I whisper into the night, telling me it's not my time and don't give up. I've never stood up before this time. でも譲れないもの握ったこの手は離さない。 So stand up, stand up. Just gotta keep it wanna wake up, wake up. Just tell me how I can never give up. 苦しいほど切ない。 Just tell me why, baby. They might call me crazy. We're setting my fight until there is no more. 憂いを含んだ閃光眼は感覚的衝動 Blinded I can see the end. So where do I begin? Say not a word, I can hear you. The silence between us. 何もないように映ってるだけ。 I take this chance that I make it mine. ただ隠せないもの飾ったように見せかけて。 So stand up, stand up. Just gotta keep it wanna wake up, wake up. Just tell me how I can never give up. 悲しみと切なさ。 Just give me a reason to keep my heart beating. Don't worry, it's safe right here in my arms. 砕けてない手咲いてしたこの想いは so blind that I can see the end. Look how far we've made The pain I can't escape it. このままじゃまだ終わらせることはできないでしょ。何度くたばりそうでも朽ち果てようとも終わりはないさ。 So where do I begin? 握りしめた失わないようにと手を広げればこぼれ落ちそうで、失うものなどなかった。日々の惰性を捨てて君を。 Just tell me why, baby. They might call me crazy. Say I fight until there is no more. 憂いは狂った成功が感覚的衝動。 Blinded I can't see the end. Look how far we made it. I can't escape it. Escape it. このままじゃまだ終わらせることはできないでしょ。何度くたばりそうでも朽ち果てようとも終わりはないさ。 It finally begins.
데스머신 준비 완료. 하프 정찰 준비 완료.
후퇴, 후퇴하라.
어딜 쏴야 깨지는 거예요? 한 번 더 도전. 안녕하세요. 씨와이입니다. 오늘은 스나이퍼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하려고 그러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스나도 런앤건으로 phasing 위주로 운영하기 때문에 이번 시리즈에서는 굉장히 어려움이 많았어요. 그래서 요 며칠간 좀 고민을 하다가 어느 정도 정리가 돼서 좀 공유를 할까 합니다. 이 영상은 기본적인 스나이퍼의 기본기를 다루는 영상은 아니기 때문에 그 영상은 나중에 FM에서 다룰 거고요. 오늘은 콜드워의 스나이퍼 라이플에 대해서 생각해 볼 만한, 고려해 볼 만한 파츠들, 그리고 다른 게임들의 스나이퍼들과 조금 다른 점 설명해 드릴게요. 첫째로 안정성이 굉장히 안 좋습니다. 줌하는 동안 총구가 상당히 많이 튀어요. 그리고 거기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게 조준시 흔들림 제어, stabilizer거든요. 그래서 물론 좋은 걸 끼면 좋겠지만 페널티가 20%나 됩니다. 이거는 런앤거너들은 상상도 할 수 없는 수준입니다. 진짜 거의 죽으려고 뛰어다니는 거랑 똑같아지거든요. 너무 뛰어다니기보다는 약간 뒤에서 운영하겠다 그러면은 고려해볼 만합니다. 근데 그런 게 아니라면은 조준시간 20% 절대로 절대로 쓰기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308을 추천드리고요. 배럴은 어쩔 수 없습니다. 특히나 M24는, 펠링턴은 무조건 피해량 20%를 따고 가야 됩니다. 총신, 제가 지금까지는 라이플이고 SMG고 다 플래시를, 전술 플래시를 사용했었는데, 지금 스나이퍼는 제 컴이 안 좋다 보니까 zooming을 할 때, 줌을 땡길 때 특히 프레임 드랍이 엄청납니다. 지금 제 개인적으로요. 적을 쫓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전술 플래시를 써서 빨점, 줌하는 동안은 빨점을 보고 적을 쫓았거든요. 컴퓨터가 충분히 좋으신 분들은 더욱 빠르게 줌 도중에 샷을 하고 싶다 그러신 분들은 지향사격 정확도를 반드시 챙기셔야 돼요. 그래서 요거까지는 고려해 볼만 하다. 그 다음에 underbarrel이랑 탄창은 뭐 요런 거는 다 개인적인 취향, 호불호에 따라서 선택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옵틱도 다들 아실 거예요. 스나 좀 하신 분들은 핵맨 RF가 줌 속도가 가장 빠르죠. 그리고 이게 웃긴 게 지금 줌 속도를 세부 내용을 안 보여줍니다. 저는 그래서 애초에 맨 처음에는 다 줌 속도가 똑같은지 알았어요. 근데 여기 다른 파츠들은 이렇게 다 세부 내용이 다 나오잖아요. 근데 유독 조준경만 안 나오거든요. 줌 속도를 숨겨놨어요.
콘솔과 PC의 줌 속도의 차이를 좀 숨겨 놓으려고 굳이 알려주고 싶지 않아서 이렇게 한 것 같습니다. 콘솔의 줌이 약간 더 빠르잖아요. 핸들도 무조건 조준시간 12%, 그 다음 여기서도 뭐 다양한 옵션이 있는데 그래도 우리는 run and gunner니까 저걸 봤을 때 서로 대치했을 때 바로 샷을 할 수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질주 사격 전환 시간을 챙겨야 되고요. 보시면 하나 더 있잖아요. 레이더 스톡, 마라톤 패드와 레이더 스톡이 있는데 레이더 스톡은 조준시 이동 속도까지 있습니다. 그러니까 벽 뒤에서 줌을 땡기고 쫙 나와서 빵 쏘고 딱 들어가는 거죠. 근데 여기에서 보시면은 딱 이게 티가 나죠. 지향 사격 정확도가 마이너스 30%입니다. 그래서 레이더 스톡은 사실 패줌에는 맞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게 다양한 옵션을 고려해 볼 수 있어요. 여기에서 지향 사격도 마이너스 30으로 가고 여기에서 아예 요걸로 가서 지향 사격 50%를 가서 뭐 조금 플러스 20 정도의 이득을 얻던가 그런 식으로 각자 판단을 할 수 있겠죠. 그리고 나서 지향 사격 이득은 20%밖에 못 얻지만 조준시 이동 속도까지 챙길 수 있으니까요. 뭐 이런 식으로 다양한 변수를 좀 고려해서 뭐 세팅을 하셔도 괜찮겠죠. 그리고 이제 게임 내로 들어가서 줌을 할 때 아직까지는 검죠. 조준경이 검죠. 그러다가 이렇게 바깥 화면이 보이기 시작하거든요. 티가 나죠. 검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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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화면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화면이 보이기 시작할 때 샷을 해야 조준점대로 샷을 할 수 있어요. 이렇게 어디로 튈지 몰라요. 아, 이번 콜드워는 완전히 안드로로 가기 때문에 진짜 주위에서 샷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레이저 포인트가 그만큼 중요합니다. 그래서 플래시랑 레이저 포인트랑 적당히 현재 나한테 필요한 옵션을 잘 판단해서 넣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샷을 할 때 줌을 땡기고 숨을 참습니다. 그러면은 버튼을 누르고 나서 조금 약간의 delay가 있고 나서 숨을 참는 소리가 들려요. 그렇죠?
근데 숨 참는 소리가 들리기 전이어도 숨 참기는 실질적으로는 어느 정도 발동되고 있어요. 그죠? 거의 흔들림이 없죠? 근데 그냥 숨을 안 참을 때는 이렇게 흔들리고요. 바로 흔들리고, 소리는 약간 뒤에 들렸지만 이미 숨 참기는 발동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게 뭐냐면은 보통 스나이퍼를 많이 하신 분들은 그래서 이렇게 달리다가 줌을 땡기고 멈추면서 줌을 땡기고 나서 숨 참기를 아마 시작하실 거예요. 예전에 배틀필드나 예전 콜옵부터 하신 분들은 이게 이미 너무 익숙하실 거예요. 근데 콜드워는 약간 달라진 게 뭐냐면은 이렇게 달리다가 숨 참기를 먼저 누르고 있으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줌을 땡기면은 그냥 숨 참기가 발동해요. 숨 참기를 먼저 누르고 줌을 땡겨도 숨 참기가 그냥 바로 발동됩니다. 그러니까 예전 습관대로 달리다가 줌 땡기고 숨 참고 이게 아니라 그냥 달리다가 숨 참기 키를 누르고 있으세요. 그리고 나서 멈추면서 그냥 앞으로 가는 것만 떼면 되잖아요. 그러면서 줌을 땡기면 이미 조준은 완료되게 되겠죠. 이게 약간의 변경점인데 이 약간의 delay가 우리 같은 패줌, 그 다음에 run and gunner한테는 굉장히 도움이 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은 처음에는 좀 어색할지 몰라도 금방 적응할 수 있는 거라 한 두세 번만 해보면 바로 적응할 수 있는 수준이에요. 이 정도는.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이 전보다도 숨참기를 활성화하기가 뭐 쉽다, 편해졌다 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거 두 개를 꼭 숙지하고 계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나중에 FM에서 스나이퍼의 기본기는 다시 한번 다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오겠습니다.